You can't touch this. You can't touch this. You can't touch this. You can't touch this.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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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usic.
평소에 눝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많이 만들어 쓰고 있다가 데이터를 응모를 했는데 우연찮게 당첨돼서 예, 올라오게 됐습니다.
굉장히 바른 생활 이미지고 그런 바른 생활 이미지를 실제로 실천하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SK텔레콤 눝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럼 지금부터 눝 챔피언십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뛸 수 있는 게임의 종류는 하나, 둘, 셋!
Funky lyrics. And pants, you got it like that. Now you know you wanna dance, so move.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트위터 아이디 서프라이즈 와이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오, 네.
서현 씨, 눝 어디까지 돌려보셨나요?
팔이 빠질 때까지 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멤버들끼리도 같이 해보고요.
어.
저희 씨에프도 언니들이 따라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같이.
오.
소녀시대 서현과 SK텔레콤의 눝 광고를 함께 촬영한 멤버는 누구이다.
<laughs> 네!
오, 빠르셨어요.
서현, 유나, 설린, 시원, 주연, 민호.
오.
이분 대본 유출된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눝 챔피언십 우승자 전호성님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그죠?
어, 너무 아쉽네요. 너무 짧은 시간 본 것 같아서요.
너무 아쉽죠? 네.
네. 뭐 여름이 지나가긴 하지만 마지막 더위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소녀시대도 곧 좋은 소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열심히 돌립니다. <laughs> 팔을 돌리는 거 자체가 되게 새롭잖아요. 아, 재밌었어요. SK텔레콤 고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서현입니다. SK텔레콤 눝과 또 저 서현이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눝 화이팅!